짜잔. 우와, 고구마다.
어.
음. 아니, 향이 근데 너무 완전 마라야.
짠! 스타벅스에서 신상이 나왔다고 합니다. 짜자잔. 이게 이제 블루베리 프라푸치노고 여기 이제 마롱 헤이즐넛 라떼. 미키 초콜릿이 있구나.
누가 봐도 라떼.
그니까. 자, 스타벅스 신상 이 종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블루베리 프라푸치노 먹고
음, 마롱. 음, 와, 나 일단은 뭐야? 맛있습니다.
얘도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어.
어, 근데 나 개인적으로 우리 아이스를 좀 많이 마시잖아요. 얘는 따뜻한 거 드세요.
음.
입에 그, 그 밤 향기가 확 퍼지는데 이거 따뜻한 걸로 마시면은 더 고소할 것 같아요.
오. 아.
상당히 맛있어.
아, 그래?
어, 마롱 맛이 향으로 느낄 때는 에이 이거 별로 안 들어갔네 이랬는데 한 모금 하는 순간 입에 그냥 밤이 팡팡팡이야.
아니, 지금 냄새가 약간 바밤바 향이 확 도네.
오?
얘는 그냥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맛.
음,
음, 조금 그래도 좋은 거는 이 블루베리가 살짝살짝씩 씹히는 맛이 그래도 꽤 괜찮고, 요거트 신맛 별로 안 좋아하시면 괜찮게 먹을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막 생각보다 엄청 스벅이라서 특별하게 낸 건 아니야. 음, 그냥 이런 과일 스무디류가 스타벅스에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좀 무난한 메뉴로 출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음,
그래서 이번 신상은 뭐 무난무난하게 맛있기는 하다.
음.
음.
난 성공.
음. 짠. 신상입니다.
음,
시월 초에 나오네. 짜잔.
오.
음.
고구마 라떼 맛.
음. 오, 무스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있고 따뜻해서 맛있어, 나는.
음, 음. 진짜 지금 방금 만든 거 먹긴 했는데 어, 너무 맛있고 이거 눈 감고 먹어도 누가 봐도 고구마야.
음. 음, 음, 음.
그냥 한 가지 아쉬운 게 소보로가 너무 가루 형태라서 좀 그 소보로는 좀 이렇게 씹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없어서 아쉬워요.
음. 근데 앤티앤즈 고구마가 이게 일 년 내내 출시하는 게 아니라 딱 이 시즌에만 나오거든요.
음.
근데 나올 때마다 이렇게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서 나와가지고 좀 기대하는 맛이 있고 딱 그냥 겨울철 간식으로 딱 좋다. 음. 맛있습니다. 짠!
이번 신상은 오븐마루 치킨의 칠곡 꿀 마라 치킨입니다. 일단은 냄새부터 얜 마라야.
와, 일단 코가 벌써서 콧물이 나.
응, 응.
봉지가 엄청 크구나, 탕후루.
너무 커. 짠! 저희가 이번에는 오븐마루 치킨의 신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
바로 칠곡 꿀 마라 치킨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칠곡 미식회에서 수상한 치킨인데 이게 그 오븐마루 치킨 칠곡 왜관점 점주님이 레시피를 개발을 하셔가지고 얘는 진짜 부재료가 각성했어.
음. 그리고 청경채도 있고 약간 넓적당면도 있고 지금 있을 건 다 있어요.
저는 마라를 좋아한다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게 좀 운명처럼 계속 마라를 먹게 되거든요. 하, 그래서 한번 극복하고 또 이번 신상 마라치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
근데 나는 사실 이게 꿀 마라치킨이라고 해서 이 여기에다가 꿀이 들어간 줄 알았거든?
음.
그래서 달콤한 마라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꿀 디핑 소스가 같이 오더라고요.
음, 완전 근데 까득 주셔가지고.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마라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일단 마라 맛은 합격입니다. 와, 근데 이거 맵찔이는 약간 좀 힘들어.
이제 오븐마루 치킨 특성이 이제 오븐에 구운 치킨이어가지고 이런 소스가 더해졌을 때 조금 숯불 치킨스러운 맛이 나거든?
음. 음.
그래서 확실히 양념은 엄청 깊숙이 잘 배어있어.
음.
소스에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꿀맛! 마라의 매운맛이 계속 폭주를 했었거든?
음.
근데 얘 꿀 디핑 소스가 조금 그 마라 폭주하는 거를 살짝 잡아줘.
음.
이젠 치킨이 아닌 그 친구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저 침 나와요.
어, <laughs> 잠깐.
음.
치킨보다 당면이 나.
다음에는 다른 감자. 저는 청경채랑 팽이버섯 같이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와.
오.
팽이버섯 역시 팽이버섯이다.
일단 먹을 때 저는 우유나 쿨피스를 꼭 구비하시고 드시는 거를 완전 추천드립니다.
난 혀 클리너도 가능해.
음. 그러니까 마라를 나는 진짜 너무 좋아한다. 진짜 마라, 명예 마라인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요 신상 꼭 드시면 저는 완전 강추. 투썸 신상 티더블유지 이거 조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
야.
안에 무슨 과육이 씹히는데?
음,
음, 약간 시나몬 많이 들어간 사과파이 맛이 나고, 음, 엄청 고급진 맛이야, 되게.
사과파이.
그냥 약간 좀 뭐랄까? 호텔 뷔페 가면은 디저트 코너에 케이크 있잖아. 약간 그런 맛이고, 어, 상당히 지금 계절이 가을이랑 너무 잘 어울려. 역시 투썸이다, 케이크는.
이게 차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좋아하는 케이크라고 하더라고요.
음,
일단은 티더블유지라면 이제 차 좀 드시는 분이라면 다 아는 그런 브랜드고, 딱 비주얼 자체가 굉장히 쫀쫀한 무스 케이크처럼 보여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먹기 전에 한번 보니까 심슨 말처럼 이 과육이라는 게 이렇게 들어있어. 실제로 형태가 좀 보여.
음,
음, 음, 이거 찾아보니까 이게 밀크티 초콜릿 무스랑 피치 콤포트, 그러니까 복숭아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
음.
근데 확실히 알고 먹으니까 확실히 복숭아 맛이 난다. 음.
음,
근데 나는 사실 차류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맛있는 맛이다.
음,
음. 어른의 케이크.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덜 단 케이크이지 않을까. 음.
음,
홍차 좋아하시거나 좀 달지 않은 케이크 좋아하신다면은 맛있는 것 같아요. 음. 크림도 부드러워. 음. 짠! 농심에서 나온 포테토칩 트리플 치즈입니다. 세 가지 치즈가 들어가서 트리플 치즈인가 봐요. 어, 근데 일단은 생긴 거는 뭐 우리가 아는 포테토칩 그건데 냄새가
음.
음!
치즈 맛이 생각보다 더 강해요. 그냥 치즈 맛이 황치즈 그런 치즈 맛이 아니라 고급 치즈 맛 진짜.
응, 응, 응. 그 나는 허니버터칩에서 달콤한 맛을 뺀 맛인 것 같아.
음,
<laughs> 달달한 맛은 없고 약간 짭조름해서 맥주랑 먹기 딱 좋은 맛.
음,
그리고 좀 씹을수록 치즈 맛이 좀 진하게 나가지고 생각보다 이 트리플 치즈 맛을 구현을 좀 잘한 것 같다.
음. 알겠다.
응. 짠! 컵누들에서 드디어 마라탕면이 나왔다고 합니다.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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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
얘도 칼로리는 백오십 칼로리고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특이한 게 이렇게 두부피가 들어가 있대요.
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짠! 뭐야?
에, 두부피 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쑥.
아니 향이 근데 너무
완전 마라야.
약간 말려져 있었던 게 이렇게 풀려져서 이렇게 건두부 있어.
음, 약간 포두부 같다.
응응응. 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마라탕이야.
너무 맛있어.
음.
아니, 근데,
우와. 나는 생각보다 컵누들이 마라탕 구현을 되게 잘한 것 같고, 보통 마라탕 먹을 때 조금 걱정들 하시는 게 칼로리가 높다라는 거잖아.
음,
근데 어쨌든 컵누들에서 나온 거니까 칼로리도 이제 백오십 칼로리여서 조금 걱정을 덜 할 수 있는 마라탕이 나온 것 같아.
음, 음. 마라탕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가끔. 근데 혼자서 마라탕을 시켜 먹기엔 너무 양이 많고, 요건 딱 뭐 김밥 한 줄 먹으면서 요거 딱 국물용으로 먹기에 너무 딱 좋은 것 같아, 나는.
음, 음, 음. 음. 아무튼 칼로리가 걱정되셨다면 저는 컵누들 마라탕 한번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서울우유 얘랑 얘랑
모나카.
요렇게 세 놈 사겠습니다. 짠! 서울우유 신상 초코우유 파르페, 딸기우유 파르페, 그리고 밀크 모나카. 이렇게 투 플러스 원이라서 세 개를 다 샀습니다. 짜잔!
음.
예쁘다. 음.
누가 여기다 탕후루 녹였어. <laughs> 아니, 이거. 아, 이건 백종원 형님도 못 드셔.
음.
너무 달어.
음.
너무 달어. 내가 혀, 지금 혀, 칫솔로 혀 닦고 싶어.
일단 내가 기대한 초, 약간 서울우유스러운 아이스크림 맛은 아니다. 음.
음.
얘는 탕후루 아이스크림이다.
어, 탕후루 과일 맛이 아니고 탕후루 그 설탕이요.
음. 짜잔. 짜잔. 대충 예상할 수 있는.
얘도, 얘도 조금 달긴 단데.
난 얘가 훨씬 낫다. 얘도 우유 맛이 세진 않아.
응,
사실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고, 제가 우유 맛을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제 기준에는 조금 정말 미달되는 우유 맛?
응, 응. 서울우유 타이틀을 다니까 너무 우리가 눈이 높아졌어.
기대를 너무 했다.
응.
응. 근데 눈 감고 먹으면은 무난하다.
이제 눈 뜨고 먹을래.
어. 짠, 돌카롱이랑 뿌띠 몽쉘입니다. 이렇게 생겼. 어머! 누구 코에 붙이냐?
어머, 뭐. 뽀또 아니야, 뽀또?
그래, 뿌띠 몽쉘이니까 봐주자.
자, 몽쉘에서 나온 돌카롱이랑 콜라보한 건데 제가 알기로는 이 돌카롱 업체가 제주도에서 그 마카롱 파는 업체로 알고 있거든요. 거기 업체랑 콜라보를 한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모양의 몽쉘을 출시를 한 것 같아요.
음, 일단 크림이 혀에 닿는 순간 여기 알죠? 여기서 <laughs> 침, 침이 확 나와. 왜 이렇게 쉬워?
그 약간 제주도 특유의 그 감귤 초콜릿 맛?
음.
그 맛이 되게 센 그런 맛이어가지고 몽쉘을 기대했다면 이거는 좀 아니지 않을까.
그냥 몽쉘 따로 먹고 제주도 가서 그냥 여기 돌카롱 그냥 따로 드시는 게 저는 추천합니다.
음, 음. 아, 근데 좀 상큼해서 나쁘진 않은데, 음, 상큼해서 나쁘진 않은데, 어, 그냥 한 번 시도한 걸로 됐다.
음. 일단 나 침이 계속 나와. 음, 음.
몽쉘은 그냥 몽쉘이 맛있다. 음.